야, 지금 이십이 분이나 지났거든? 언제 올지 모르겠네.
언제 오실지.
진짜 약속 개념 진짜 레전드다. 러스트를 같이 하다 보면 친구들이 시간 개념이 약간 이상해집니다. 이게 게임이 삼, 사 일을 끊지 않고 쭉 하다 보니까 합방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시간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게 연장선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시작을 두 시에 하기로 했는데 이 친구들이 삼십 분이 지나서야 다 모였어요.
하요 하요.
뭐 할 말 없어?
없는데?
지각했는데도 할 말이 없어?
아주 오자마자 또 잡아먹어라 잡아먹어 이놈 새끼야. 언제쯤 나한테 시비를 안 걸 거야?
다 아니 언제쯤이면 지각 안 할 거야 그럼?
응 아니야.
직원 존나 마렵다 그냥. 제가 얼마 전에 진짜 쌉 가성비집을 연구했거든요. 유튜브에도 최근에 올렸는데 그걸 한번 지어보자고 해봤습니다. 어, 그걸 한번 지어보자. 돌 사만 오천 개만 있으면 돼. 사만 오천 개
사만 오천 개 그러면 투투가 캐는 걸로 하고.
같이 깽.
귀여워.
두 개예요.
<laughs>
어머, 네 개로 몇 명 꼬셨어.
저가요? 어.
꼬신 거 맞아?
매력적이면 어쩔 수 없지.
야, 세나야, 미리 말해두는데 안 된다.
어?
너 마음고생 심할 거야.
세나님 욕 한 번만
어머 세상에.
진짜 미친, 보기 되면 미친놈이네.
박아주세요 그냥. 와 저거는 그냥 욕 박아야 되는 거 아닌가?
진짜 내가 마음고생 좀 심하게 했지.
아 솔직히 여기저기 씨 뿌리고 다니는 건 투투긴 해.
내가 뭘 씨를 뿌려. 말 조심해. 어, 미친. 뭘 씨를 뿌려. 오해하겠다 사람들. 야, 씨. 나 그렇게 지배되지 않았어.
아, 방, 셋.
<laughs> 심해지지 않아.
아무튼 그 집을 짓기로 했습니다.
어, 곰이 여기
정말 쩍가드냐. 아, 있다. 초반 무기로 compound bow를 찍어주고 밀리터리 터널로 향합니다.
일파 다 털렸을걸?
혹시 모르니까 들어가 봐야지.
있어.
이게 밀리터리 터널이 사람들 인식엔 고급 파밍지라고 인식이 돼 있어서 초반에 안 오게 되는데 오히려 초반에 쉽게 총을 먹을 수 있는 파밍지 중에는 top입니다 진짜.
아니면 타워로 한번 가봐. 나 지금 밀타 찍고 있어.
이렇게 compound bow 사거리로 엔피씨들을 잡으면 좀 편하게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 엔피씨한테 키트도 나와서 뚫는 동안 유지력도 괜찮습니다. 밀리터리 터널을 초반에 오는 가장 큰 목적이죠. 저 같은 똥손도 삼 벤치 엠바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야, 엠바 나왔어. 이게 나야. 근데 어디까지나 경쟁이 없을 때지 뚜뚜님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요 하시면 안됩니다. 당연히 많아요. 눈치 보고 가세요. 근데 쉽게 오는 건 쉽게 간다라고 했던가요? 이렇게 너무나도 어이없게 엠피파이브를 잃습니다.
아 이게
아...
몇 명이야 이렇게?
아니 근데 집에 다시 오니까 팀원이 톰슨을 구해놓은 거야. 내가 톰슨 진짜 잘 쏘거든. 날 위한 총이란 거지. 마침 탱크 잡는 포소리가 들리길래 나 혼자 총을 들고 팀원들은 활을 들고 카운터를 가게 됩니다. 고수들만 한다는 슈퍼 점프 고수들만 한다는 슈퍼 점프를 통해 벽을 넘어서 타워에서 존버를 타줍니다. 정면 싸움으론 답이 없거든.
머리 한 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알겠지?
기다리다 보니까 한 명만 딱 여기로 온 거야. 바로 잡아먹어서 화력을 높이고 싸우려 하는데. 확인 확인 확인.
예, 글로 푸시, 글로 글로 푸시한 것 같아요.
아! 어... 네.
다운. 문 열고 죽었어요, 저.
음. 야, 폴나 내가 먹었어?
가서 문
내가 키트 올라갈게 지금.
이렇게.
올라 올라 올라가. 어. 어떻게든 다시 와서 시체를 먹고 무장을 하긴 했는데 적이 이미 우리를 감싼 겁니다. 상황을 보면 medikit도 얼마 없고 총도 그렇게 좋은 총이 아니라서 적이 들어오는 걸 자르고 템을 먹어서 보급을 하고 돌파를 하려 했습니다. 아... 아니 근데 저 조그마한 틈으로 어떻게 총알을 넣는 거야? 어디서 쏘는 건지도 모르겠어. 그 다음에 여기 그 What the fuck?
에피타임 안에, 안에.
아니 진짜 이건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다. 진짜. 이렇게 해서 다 죽었습니다. 근데 우리랑 싸운 팀이 우리 집이랑 너무 가까운 거야. 저쪽 팀은 이미 발전이 끝난 상태라 언제든 우리 집을 레이드할 수 있는 상황이라 도망가기로 결정합니다. 우리는 스타팅을 좀 늦게 했거든.
이긴 해.
아이씨비 외벽집 있다.
세나님.
오른쪽에 저 나무의 벽집 보이시나요? 저 집 바로 앞에 집을 지어줄 겁니다. 이게 그 각입니다. 유튜브 각. 이 집 친구들을 괴롭히는 게 메인 컨텐츠.
앞에 돌 뿌려놓을게.
어, 나무도 뿌려놔줘야 돼.
해독해 드릴까요?
구, 구 번 패드에 내
아니 근데 얘네 집을 보니까 건차 범위가 너무 짧은 거야.
또 또 또 또 또 최투투 나쁜 거 생각했지 너.
아니 이걸 어떻게 참아. 나무 대문 바로 앞에 건차고장 막아줘.
어딨어 형들? 아,
너가 보던 집이 온라인이라고?
정말
끌어와서 잡는 중.
이렇게.
어, 쟤 도망간다.
밤에
네, 제가 몇 대 쏴놔가지고
점수 아니야?
훔쳐오자.
피 얼마 없어요.
반대편 입구도 똑같이 막아줍니다.
야, 루프에 올라왔어.
어, 날 막을 방법 없어?
<laughs>
막을 수 없으셈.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저 닭이랑 돼지랑 싸운다.
누구 대가리 터졌는디?
집주인이 눈 뜨고 꼬장당하니까 아주 화가 잔뜩 났어.
괜찮아요?
와, 나...
칼 들고 가셨어요, 너가?
어요.
야, 볼트 들고 왔어!
불산이야 심지어.
아, 쟤는 무서운 애,
야, 나 옆에다 누웠어, 옆에다 누웠어.
<laughs> 아니 씨 왜?
무서운 무서운 애들이었어.
어.
외벽은 아까 건차고장으로 하이패스고요. 마당이랑 옥상을 점거해주는 장면인데, 아니 난 내 친구들이 이렇게 또라이인지 몰랐다니까?
Open it, please.
Do you wanna be the you wanna be the snowman?
존나 존나 스트레스 받겠다.
Please open me.
나 띵거 스르락 팍팍
Please, I'm friendly. We are friends.
팍팍 에도 푹푹 뚜루붐
No, please.
푹푹 뚜둠 둠둠.
진짜 존나 스트레스
I want
No no.
받겠네.
friendship with you.
I get a best shot.
Please open. Please open me.
I get a best shot.
The door. Please. I'm lonely.
띵거 스르락 팍팍 Like tomorrow doesn't exist.
I'm lonely.
Like it doesn't exist.
아, 근데 이 친구들이 뭔가 아, 만족할 만한 리액션을 안 해주는 겁니다. 아이, 노잼씨. 그냥 없애버려야겠어요.
어우, 너무 더워.
어, 씨.
온라인이다.
사람 있어? Oh my god.
예.
온라인.
큰일 났다, 야. 삐, 삐, 삐. 난 여기 입구 볼게.
나왔다. 저 킷 바로 출혈이라.
네네네네네.
오케이.
와, 합금문.
저 뚫고 할게요.
여기서 뭔가 아쉬움을 느끼신 분이 계신가요? 당신은 러스트 고수입니다. 토대가 돌인 거 보이시나요? 문을 때릴 게 아니라 토대를 때렸으면 훨씬 더 아낄 수 있었는데 이때 피곤함에 쩔었는지 생각을 좀 못했네요. 들어가지.
저 근데 반소임.
너 입구, 입구 봐야 돼서 나 입구 쪽 뺄게.
아, 통수 땡큐.
돈 들었잖아요.
입구 쪽만.
<clears throat>
조심.
네.
바보 아니야?
문 뒤에서
열렸어, 열렸어?
네 대 맞춰놨어요.
나 힐, 나 힐.
슈뽕! 잡았어. 아, 차고문 하나 더 있어.
오픈. 확인해요. 밖에 볼게요, 저.
건차 나왔고.
어, 건차도 열려있네.
아, 건차?
아,
열려있어요?
열렸어, 열려있어.
폭발탄 깔까요?
열려있어?
아, 아 오케이.
열려있어, 열려있어.
락이 아니네.
나이스네.
어, 아파.
아우, 조금 고철은 맞네.
어우.
좀 많이 거지집이었지만 이 친구들 덕분에 그래도 재밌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이야기로 뵐게요. 바이!